<laughs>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저기요.
정답 아세요?
제 본인 모르시죠?
그래도 주심포는 뭔가 아닐 것 같아. 그리고 화암사, 하앙식, 히읗, 이응이니까 하앙식 공법 가겠습니다.
저기 너무 너무
정답 이 번 하앙식 공법 맞습니다.
이거 너무 너무 운빨이잖아요. 이거 뭡니까 진짜.
왜 막 바퀴벌레가 죽을 위기에 처하면은 아이큐가 백오십까지 올라간다잖아. <laughs> 지금 맞고 싶지 않아.
이거 상품 먹고 싶지 않아. 빠빠빠빠.
자,
아, 나도 그만 먹고 싶다 너무.
지금 아, 또, 또 색다른 방식으로 어떻게 하지?
아,
음,
알아서 해. 아무 데나 때려.
때리는 방법 추천해주세요.
약간 토르 망치처럼 어때?
토르 망치처럼 어때?
하앙식 구조란 바깥에서 처마 무게를 받치는 부재를 하나 더 설치하여 일반 구조보다 처마를 훨씬 길게 내밀 수 있게 한 구조입니다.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많이 있지만 우리나라에는 화암사에만 유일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주심포는 기둥머리 바로 위에 짜놓은 공포를 의미하죠.
열 번째 문제입니다. 이번엔 간단하게 오엑스 퀴즈로 풀어볼게요.
좋아요.
맞으면 O, 틀리면 X로 답해주시면 됩니다. 십 번 문제. 대목장 기술 전수를 목적으로 전수 내용을 세부적으로 기록한 책이 있다. O 또는 X.
그렇게 역사가 오래됐는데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? 아닌가?
저는 조사를 해서 봤는데, 네.
아, 이거 공부한 적이 있다고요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
아,
지침, 여기. 표제어, 지침. 힘들어. <laughs> 힘들어요.
너무 힘들어요.
그, 그거 힘들어요. 죽겠어요. 짤.
나 근데 그거 뭔지 몰라. 뭐지? 이, 이 분위기 뭐야? 이 갑분싸 뭐야? 빨리 얘기해.
뭐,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?
이제 정답을 골라주세요. 하나, 둘, 셋.